안녕하세요.
예비 폴란드어과 학생들을 위해 큐 앤 에이 영상을 제작하려고 모였습니다. 엄청 많은 질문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궁금해 하실 질문들만 모아봤어요. 먼저 답변을 도와주실 대학생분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폴란드어과 과회장 일팔학번 권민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폴란드어과 일팔학번 얘랑 동기인 허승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폴란드어과 이공학번 미개공 중고 윤서연입니다.
네.
네, 코로나, 코로나.
그러면 우리가 질문이 많으니까 빠르게 먼저 첫 번째 질문부터 해볼게요. 폴란드는 유럽 중심에 위치한 나라죠. 그래서 양옆으로 독일과 러시아가 있잖아요. 그래서 외세 침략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근데 한국도 똑같잖아요.
그쵸.
그쵸?
비슷한데 역사가 네.
그쵸?
통하는 게 많죠.
네, 일본하고 중국 외세 침략을 진짜 많이 받았어서 역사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되게 통하는 게 많은 나라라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세계적인 권위를 자랑하는 쇼팽 콩쿠르에서 처음으로 한국인 피아니스트가 우승을 했는데 누군지 아세요?
혹시 조성진 피아니스트. <laughs> 아, 똑똑했다.
오. 오. 피아노의 시인이라 불리는 쇼팽을 비롯해서 과학자 퀴리 부인, 그리고 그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아세요? 레반도프스키.
레반도프스키 알지?
네. 그분들로 이제 유명한 폴란드는 이제 노벨 문학상 수상자도 무려 다섯 명이나 배출한 문학 강대국입니다.
폴란드의 바르샤바랑 크라쿠프, 그다인스크처럼 되게 유명한 관광도시들도 많은데 작은 마을 하나하나까지 다 이쁜 그런 나라입니다.
음.
이거 얘기하기 전에 우리 과는 어떤 과다, 과회장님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일단 저희 과는 국내에서 유일한 학과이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그거에 대한 자부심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폴란드어과는 현지 명문대학 세 군데와 자매결연을 맺어 매년 장학생들을 뽑아서 보내주고 있는 그런 방식으로 저희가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폴란드에 있는 기업과의 교류도 활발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진로를 설계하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커리큘럼을 간단히 소개를 해보자면 일, 이 학년 때는 삼, 사 학년 때는 어학연수도 다녀오고 폴란드의 문화나 역사, 전반적인 그런 부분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자세한 커리큘럼은 학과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한숨부터 나오죠.
진짜 솔직히 진짜 개어려워요.
<laughs> 진짜 어려워요. 진짜. 와, 이거는 저는 그 남성 여성까지는 뭐 유럽 언어에서 많이 나눠지는데 중성 나왔을 때 기절할 뻔했어요.
진짜 또, 또 하고 싶은 말이에요. 또 격이 너무 많아요.
아,
격이 일곱 개죠.
일곱 개나 돼가지고
그래서 일, 이 학년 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 기초 수업을 잘 듣고 탄탄히 쌓아오면은 또 익숙해지잖아요.
진짜 어렵긴 한데 빡세게 공부만 하면은 기억 속에 <laughs> 남아있죠.
본인에게 달렸다.
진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laughs>
이 말이
와,
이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아, 이게 과회장인가?
명언.
아, 이게 과회장인데.
매년 다르긴 한데 이제 대부분 이제 여자가 많은 편. 근데 남자가 많다 해도 칠 대 삼, 팔 대 이 정도 하고 진짜 심할 땐 구 대 일까지.
학과 분위기, 학번별로 다르지 않나요?
평균적으로 으쌰으쌰 해서 모여서 이제 분위기를 형성하는 그런 게 있- 있어요. 애초에 전공 공부 자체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서로 도와줘야 되고 <laughs> 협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생기는 이제 전우애랄까
전우, 전우회.
동기애, 동기애, 동기애가 싹, 싹트는 죄송합니다.
전우요. <laughs> 보이는가? 네, 이제 저희랑 같은 학생 입장에서는 폴란드어과가 학과 자체에서 보유하고 있는 장학금이 진짜 많다는 점인데요. 우리나라에서 하나밖에 없는 학과다 보니까 폴란드 정부에서 그 제공받고 있는 혜택이 진짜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게 서머 스쿨 장학금인데요. 작년같이 이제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터져가지고 네, 알았어요.
저 보지 말아주세요.
눈물 나니까 보지 말아주세요.
이제 이천십팔 년이나 십구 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무려 스무 명이나 그 장학금을 받고 폴란드를 한 달 동안 서머 스쿨로 이제 갔다 왔습니다.
네, 그 밖에도 일 년 기준 폴란드 현지 대학 연수 장학금, 아담 미츠키에비츠 대학 스무 명, 야기엘론스키 대학 두 명, 실론스크 대학 두 명, 폴란드 정부 장학금으로 육 개월 어학연수 두 명, 특수외국어교육진흥원에서 수여하는 현지 연수 장학금 열 명, 이렇게 일 년에 오십 명 이상 다양한 장학금을 받고 유학을 다녀오고 있습니다.
음,
폴란드어과 하면 이제 폴란드어과의 마스코트 마주르카라고 있는데요. 이제 폴란드의 전통 춤과 노래를 배우는 학회로 폴란드 대사관에서 직접 기증해주신 전통 의상을 가지고 공연을 하는 그런 학회입니다. 아무래도 전국에서 폴란드어과가 저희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어떤 외교 및 행사가 있으면은 우선적으로 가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자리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저희 과가 취업률도 정말 높은 편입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폴란드어과가 국가에서 지정한 특수외국어 교육진흥사업단에 선정되어서 학교 수업과는 별개로 되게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몇 가지 예를 들자면 폴란드어로 이제 직접 대본을 만들어서 공연하는 언어 연극 실습 과정도 있고, 폴란드어로 이제 다양한 뉴스를 전달하는 학과 신문도 제공합니다. 그리고 신입생들과 선배님들이 멘토, 멘티가 되어서 이 인 일 조로 함께 폴란드어를 공부하는 탄뎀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기숙사에서 아침부터 밤까지 폴란드어를 공부하는 집중 이수 과정이 있는데요. 그 과정에서 저희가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학생들이 폴란드 전통 음식도 만들어 보기도 하고 직접 대사관에 견학도 가보기도 합니다.
네, 안타깝게도 저희 이공학번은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이 주 동안 웹엑스를 통해서 했는데요. 제발 다음 연도에는 대면으로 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과가 공통으로 하는 새내기 배움터, 연합 엠티 등의 행사도 있지만 폴란드어과만 하는 행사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폴란드어 말하기 경연대회입니다. 육 개월 연수 장학금 등 다양한 상품이 수여되는 행사입니다.
삼 등을 했는데 이제 상품은 저희 흔히 킬바사 소세지라고 하죠. 근데 제가 폴란드어과는 킬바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 뭐라고 말하죠?
키엘바스.
아, 그렇죠. 키에오바사를 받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 함께 오랜만에 고등학교 교복을 입고 공포영화를 본 다음에 다음 담력 테스트를 하는 폴스키의 밤이라는 행사도 있습니다. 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저희 폴란드어과 취업률은 팔십일 점 삼 퍼센트로 전국 인문계 평균 취업률인 오십칠 점 육 퍼센트보다 월등히 높습니다. 공대보다 취업률이 높은 인문계 학과로 유명합니다. 음, 아무래도 국내 유일의 폴란드 관련 학과이다 보니까 폴란드와 관련된 직무에 종사하시는 선배님이 적지 않습니다.
재작년 문재인 대통령과 안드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의 정상회담 동시 통역을 맡으셨던 선배님처럼 폴란드 관련 인력을 필요로 하는 외교부와 양국 대사관, 주 바르샤바 한국문화원, 코트라, 폴란드에 진출한 대기업에 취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이외에도 외대에 잘 정착되어 있는 이중전공 제도를 활용해서 금융권, 언론계, 공공기관 등에 취업하는 경우도 있으며 대학원과 로스쿨에 진학하기도 하고 씨피에이 등 전문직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동차 배터리 생산기지를 폴란드에 구축한 엘지 에너지솔루션을 비롯하여 삼성전자, 에스케이씨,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한국타이어, 신한은행, 씨제이 등 이백오십육 개의 한국 기업이 폴란드에 진출해 있는데요.
폴란드의 지정학적 중요성과 개방성, 그리고 우리나라의 기술력을 고려하면 앞으로 전망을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어과에서는 학과 차원에서 코트라 인턴십, 바르샤바 한국문화원 인턴십, 실롱스크 대학 국제학부 교원 인턴십, 주한 폴란드 대사관 온라인 인턴십 등을 연계 운영하고 있어요.
또한 폴란드어과에서는 특수 외국어 교육 진흥 사업의 일환으로 전략시장 취업 역량 캠프, 폴란드어 비즈니스 통번역 실무 과정 등 취업에 관한 생생한 정보도 얻고 폴란드어 실무 역량도 동시에 향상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최대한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렸는데 폴란드어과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저희가 이제 실제로 폴란드어과 졸업하셔서 근무 중이신 저희 선배님들의 생생한 인터뷰도 준비했는데 들어보시죠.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현재 엘지 에너지솔루션 폴란드 법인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폴란드에 관련된 영상을 다루는 유튜버 그리고 폴란드어과 일삼학번 졸업생 정은규라고 합니다. 폴란드어과는 단순히 언어만 배우는 과가 아니라 문화, 역사, 정치 등 폴란드에 대한 전반적인 그리고 심도 깊은 그런 것을 주로 다루는 과라는 걸 알게 되고 폴란드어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폴란드어과에 입학하여 폴란드어를 배울 수 있다면 대한민국에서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폴란드어 <laughs> 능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한국 대부분의 대기업들이 폴란드에 진출을 하여 제가 다니고 있는 엘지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삼성, 다양한 대기업들이 지금 진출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업에 있어서도 현재 한국에서의 그런 취업난보다 훨씬 수월하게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어과에 진학을 한다고 해서 폴란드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업무, 다양한 직종에서 근무를 할 수 있고 취업을 하고 다양한 문화를 배우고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한국에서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다양하게 즐기고 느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졸업과 함께 현대백화점에 입사하게 된 한성택이라고 합니다. 제가 폴란드어과를 선택한 이유는 저만의 경쟁력을 갖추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국내에서 폴란드어라는 특수어를 배운다는 것, 그리고 폴란드라는 나라에서 남들이 하지 못하는 경험을 한다는 것은 큰 경쟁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폴란드어과 진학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본인만의 특별한 무기를 만들 수 있고 학과 내에서 특수외국어교육진흥법에 따른 교육이나 대사관 연계 프로그램, 대기업, 공기업 연계 인턴 등 다양한 경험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각계에 진출한 선배들이 있으니 언제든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폴란드어 전공은 전국에 단 한 곳밖에 없다는 희귀성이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이 덕분에 저는 대학교 재학 당시 폴란드어 통역 및 번역의 기회가 많이 주어졌고, 이에 여러 수출 상담회, 전시회 또는 박람회에서 폴란드어 통역사로서의 경험을 미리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발판으로 삼아 주한 폴란드 대사관에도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과에 꼭 입학을 하셔서 성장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폴란드어는 물론 어렵지만 그만큼 매력있고 배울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Powodzenia!